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새벽기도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 새벽기도는 다음 주 삼월 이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간 여섯 시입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말씀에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께 조용한 기도 드리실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어떤 권사님이 저에게 이런 카톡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송 목사님, 몸이 아파서 또 시간이 안 돼서 성전에 못 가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으로 전해지는 밤 열 시 정시기도와 영상 새벽기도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체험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계략인 줄은 알지만 신천지를 통해 코로나 전염병으로 사단이 발악을 해서 교회들을 향해 모이기를 피하는 수단으로 삼고 있지만 정시 기도와 새벽 기도를 통해서 사단의 노림수를 물리치는 우리 교인들을 생각하니 마음의 은혜와 감동이 쓰나미처럼 뜨겁게 가슴을 적시게 됩니다. 이 땅에 교회들이 더 결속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는 계기가 되고 있음을 보고 또 영적으로 나태해져 가고 있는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고 있음을 봅니다. 혼자 은혜 받기가 아까워서 가족들뿐만 아니라 이웃에게 실시간 유튜브 영상 예배를 나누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를 하면서 신명기 말씀을 읽는데 십일 장 칠 절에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느니라. 이 말씀이 마음에 꽂히더군요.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계획이심을 이 아침에 깨닫게 됩니다. 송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고요. 여러분, 우리가 감염병 때문에 성전에 모이지 못한다 해도 영상을 통해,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교인들이 이 시간에 깨어서 새벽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는 오히려 믿음이 더 깊어지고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뜨거워져서 사단은 패하게 되고 예수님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영상 새벽 기도는 약대교회 달력에 표시된 성경 말씀 진도표에 따라서 말씀을 읽어가도록 진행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육 장에서 십팔 장까지 말씀입니다. 십육 장은 이스라엘의 절기인 유월절과 칠칠절 초막절에 관한 말씀인데, 유월절은 가장 큰 절기로 애굽에서 해방되어진 걸 기념하는 거고요. 칠칠절 초막절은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가 받은 축복을 기념하고 있는 절기입니다. 또 십칠 장으로 넘어가면 우상 숭배자들을 아주 극한형에 처해야 한다는 이야기고, 십팔 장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시는데 선지자 메시지에 순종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나누기를 원하는 말씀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릴게요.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가만히 보면 하나님은 선지자를 세워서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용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을 보려면 그 사람의 말을 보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이 곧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에 가시가 돋친 사람이 있습니다. 가시 돋친 사람인 거예요. 말이 늘 짜증스러운 사람은 그 사람이 짜증스러운 사람이죠. 말이 늘 따뜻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따뜻한 사람인 거죠. 말이 은혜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을 보면 아, 그 사람이 하나님 쓰시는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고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그 말에 은혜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도 무릇 더러운 말은 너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이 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되는 말은 칭찬하는 말이죠. 격려하는 말이죠. 어, 은혜가 되는 말은 세워주고 용기를 주고 축복하는 말입니다. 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그 말에 예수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오직 예수죠. 포승줄에 묶여 권세 있는 자들 앞에 끌려가도 예수를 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아그립바가 바울더러 이르되 아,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기 바울은 누구에게 말하든 그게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든 바울의 말 속에는 예수가 담겨 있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뭐 얼음판 같은 데서 또 살짝 미끄러지려고 할 때 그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주여, 아이고 주여, 이렇게 늘 넘어지려고 하는 위기 상황에서도 주님을 찾습니다. 여러분이 깜짝 놀라면서 어, 엄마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직도 먼 사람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쓰시는 사람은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쓰는 쓰임을 받는 사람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어머니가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그러면 순종해야 합니다. 왜요? 기도하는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구 절에 무릇 그가 내 이름으로 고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않는 것이고 그래서 벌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여질 때 순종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기 싫었어도 순종하는 그 순간 복이 될 것입니다. 순종은 맹종하고 다릅니다. 맹종은 뜻없이 따르는 거죠. 생각 없이 따르는 거예요. 또 순종은 굴종하고도 다릅니다. 굴종은 비굴하게 힘 앞에 굴복해서 따르게 되는 것이죠. 순종은 나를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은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아주 놀라운 능력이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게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듬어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새로워지게 돼. 예수 믿어도 내 생각대로 살고 내 성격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절대로 순종할 수 없고 그래서 변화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모든 일이 내 마음대로 되어야만 한다고 하는 강박관념에 매여 삽니다. 어떤 작은 일도 자기 생각대로 어, 되지 않으면 속상해하고 미워하고 섭섭하게 생각하죠. 내가 주장하는 의견이 거절되게 되면 내가 무시되었다고 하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돼. 그래서 자꾸 옛사람에 매여서 살아 다른 사람하고 갈등하는 일이 많아지게 돼.
여러분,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순종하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에게 순종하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에게 순종하십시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 순종하십시오. 아니, 그것을 더 넘어서 하나님에게 순종을 훈련하고 싶으시면 가까운 가족들에게 순종하십시오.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아니, 자녀에게도 순종해 보십시오. 아니, 부하 직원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도 그냥 거쳐 지나가지 아니하고 그것을 귀하게 여기고 순종해 보십시오. 여러분 보세요. 열등감이 많은 사람은 순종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명령해야지 순종할 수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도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 그 사람이 순종을 합니다. 순종하는 능력은 자신을 다스리는 능력이기 때문에 얼마나 귀한 능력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가까운 사람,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 직장 동료들에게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해주고 따라주고 순종해 줄 때, 아, 내 자신을 하나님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으로 빚어가고 있는지 여러분은 맛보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신명기 이십, 십육 장에서 십팔 장 말씀을 한자 한자 읽으시며 말씀이 여러분 마음에 스며드는 것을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삼월 이일 새벽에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으십시오.